우리가 지금 겨우 보름을 만났어요.
네.
지금 우리가 만나게 된 게 척추 측만이 좀 심해서 우리가 만났어요.
네. 예.
네, 근데 척추 측만은 보름 동안에 갑자기 바뀔 수는 없는 거고, 그거 이외에 어떤 것들을 육체적으로 경험했고 마음적으로 경험했는지가 궁금해서 남길 거예요.
네.
몸적인 부분은 어떠실까요?
어, 원래는 허리 말고도 다리 쪽하고 목도 좀 무겁고 몸이 전체적으로 무거웠고 학교에서 체육 활동할 때도 그 결과로 좀 많이 드러났는데 운동을 하고 나서는 몸이 되게 전체적으로 가벼워지고 움직이기도 편해지고 되게 몸의 전체적인 느낌이 좀 가벼워진 것 같아요.
음, 어, 그 다음에 원했던 게 그 자세가 좋아졌으면 좋겠다고 얘기했죠.
네.
본인 자세가 어떻게 바뀐 것 같은데요?
그 원래는 예전에는 좀 더 수그리고 옆에서 봤을 때도 그게 너무 많이 드러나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래도 수그려지면 좀 스스로 인지를 하고 필라하고 전체적으로 더 당당한 느낌으로 서 있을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네. 오, 멋진데? 당당한 느낌으로 그렇게 자연스럽게 된 거예요?
네. 네, 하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음, 와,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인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네.
음, 좋은데요? 그 다음에 허리랑 이런 부분은 우리가 운동 초반에는 어땠는데 오늘은 좀 어떠셨어요?
운동 초반에 허리 돌리는 거나 앞뒤 움직이는 동작이 되게 걸리는 느낌이 많이 나고 돌릴 때마다 되게 뚝뚝 소리가 많이 났는데 마지막 날에 할 때는 이제 움직이거나 돌릴 때 되게 부드럽게 움직일 수 있게 되었고 허리를 움직이는 거에 있어서 뼈소리도 안 나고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예전에 막 뼈소리가 났었어요?
네.
<laughs> 지금 척추 이외에 다리랑 이런 부분이 변화가 되는 거는 어느 부분에서 변화가 됐다라고 생각이 든 거예요?
그 저번에 이거 운동을 하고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서 학교를 가는데 맨날 뛰는 횡단보도가 있거든요.
네. 음.
근데 거기서 뛰는데 그날따라 이제 발이 움직이는데 막 가볍고 막 제 발이 아닌 것 같고 막 날아갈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 너무 감명받아가지고, 감격받아가지고 막 선생님께 문자 보내고 그랬습니다.
그 다리가 예전보다 되게 가벼워진 게 느껴졌다는 거죠?
네, 맨날 달리는 곳인데 좀 그날따라 다르게 느껴졌어요.
한 일 년 전부터 좀 안 좋아졌다고 들었거든요.
네,
그러면 일 년 전에 그 전에 느낌으로 돌아간 거예요? 아니면 좀 더 달라요?
좀 더 가벼워진 것 같아요.
음, 일 년 전에보다 더 전에, 그거보다도 더 가벼워진 것 같다는 얘기죠?
네, 네.
음, 요즘에는 좀 어떠세요?
요즘은 전체적으로 몸도 좀 가벼워지고 공부하다가 좀 뻐근하거나 그러면 선생님께 배운 동작을 혼자서 이러고.
음. 아, 그 다음에 중요한 거가 목이랑 이런데 머리가 자꾸 무거운 게 막 느껴지잖아요.
이걸 알았었어요?
네.
어떠셨어요?
그전에는 잘 모르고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하고 나니까 예전에 아팠구나 이거를 알 수 있게 됐어요. 하기 전에 막 졸리거나 이런 느낌이 없고 원래 몸 움직이고 그러는 거 할 때면 졸린다는 느낌이 하나도 안 나는데 이상하게 선생님이랑 이제 이완 동작 할 때는 갑자기 막 하품이 나오더니 오늘도 막 혼자 고개 내려가가 졸고 있고.
음. 그렇게 훅 들어간다는 거죠, 이완으로.
네.
네, 그게 굉장히 자주 있었던 것 같아요. 어, 수업하면서 마음적인 부분은 조금 변화가 있었나요? 혹시 나눠줄 수 있을까요?
원래 고민도 있고 전체적으로 생각이 많이 안 하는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생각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근데 운동을 하면서 생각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좀 떨쳐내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정신적으로도 좀 가벼워진 느낌이 들었어요.
아, 음. 어, 어, 그래요. 어, 그래요. 그럼 본인이 미처 몰랐던 고민이 좀 떨쳐지는 듯한 느낌까지 들었어요.
네.
오, 그럼 평소에 고민이 좀 줄은 건가요?
네.
놀라운데요?
<laughs>
고민이 많은지도 몰랐는데 한 얼마큼 정도 줄은 것 같아요, 고민이?
네. 한 백이 있으면 오십 반틈 이상 줄었지 않나.
음. 오, 그럼 고민이 <laughs> 줄면은 어떤 부분이 더 좋아요? 고민이 줄어서 이런 게 좋아요? 라고 하는 게 있어요?
머리 쪽이랑 목 뒤쪽이 좀 가벼워져요.
아, 고민도 떨어지고 목도 좀 가볍고 머리도 좀 가벼워졌어요? 아, 고민이 줄면서 여기가 가벼워지는 것 같아요?
네.
아니면 여기도 가벼워지면서 고민도 주는 것 같아요? 뭐가 조금 더 먼저였어요?
가벼워지면서 주는 것 같아요.
아, 몸이 좀 더 가벼워지면서 고민도 줄었어요?
네.
오, 좋은데요? 지난번에 한번 그룹으로 왔을 때 불안도 좀 낮았어요 라고 얘기했어요. 그게 그런 의미였었던 거예요?
네. 네.
아, 너무 놀라운데요? <laughs> 그룹 전에는 본인이 그러면 불안함이 좀 있었다는 거를 인지는 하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어, 이거 뭐 잘할 수 있을까 이랬는데 하면서 이제 몸이 가벼, 가벼워지다 보니까 생각할 때, 오, 이 정도는 뭐 할 수 있겠지 하면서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아, 생각이, 그 생각이 그냥 바뀌어버렸어요. 아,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뭐 이런 식으로. 수업 끝나고 난 다음에 너무 나눠주셔서 감사해요.
네. 예. 아, 그리고 운동 끝나고, 운동 이제 하고 학원 가서 보강 가서 친구랑 화장실 가는데 친구가 제 다리를 보더니 갑자기 그래서 다리가 이렇게 반짝반짝해 이러면서
음. <laughs> 친구가 막,
막 빛나 이러면서 다리가 빛난대요.
네, 너무 멋진데요? <laughs> 또 나눠주실 거 있을까요? 혹시 마지막으로?
아, 꼭 해보세요.
<laughs> 우리가 만나서 이 회 하고 나머지는 온라인으로 했어요. 어떤 거, 음, 음.
어, 제가 이제 대구에 사니까 서울까지 올라가는 거에 어려움이 있어서 이렇게 줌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운동 끝나고 이완한 다음에 바로 자는데 그거 하기에도 좀 좋고 예, 집에서 하면서 선생님께서 줌으로 하는데도 잘 알려주셔서 되게 대면으로 하는 것만큼 잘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아하, 네. 어, 많이 비슷했어요?
네.
음, 그리고 또 누워서 바로 이완할 수 있어서 좋다는 거죠?
네.
끝나고 난 다음에 많이 잤어요, 그동안?
네, 계속 잤어요.
<laughs>
한 번은 깨웠는데 안 일어나가지고 막 새벽 세 시에 일어나고 그랬어요. 열 시에 자서
저기, 아, 수업 끝나고선 바로 들어가서,
수업 끝나면 선생님께 후기 보내고 딱 누웠는데 그 상태로.
네, 바로 잠으로 훅 들어가서.
그래서 네.
이렇게 나누셔서 감사해요. 우리가 오래되진 않았지만 저도 수업하면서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도 즐거웠습니다.
<laughs> 그래서 급하게 한번 남겨봤어요. <laughs> 나중에 또 소식 전해줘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